안녕 여러분, 릴리아예요. 어김없이 찾아온 TFT 패치노트 10.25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laughs> 요즘 전장에서 탱킹형 시너지들은 워낙 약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나무정령과 선봉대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패치를 통해 나무정령 시너지의 추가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 선봉대 시너지의 방어력을 상향시켰답니다. 다음은 챔피언 소식이에요. 지난 패치에서 자르반 4세의 마나는 너무 많이 감소된 것 같아요. 궁극기를 정말 자주 쓰면서 초중반에 매우 강력한 챔피언이 된 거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최대 마나를 조금 증가시켰어요. 탈론은 이번 패치에도 어김없이 등장했어요. 이전 너프로 암살자 탈론은 별로 안 무서웠거든요. 근데 체력과 공격력 비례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하니까 다시 무서워지겠네요. 마지막은 케인의 너프 소식이에요. 협곡에서도 전장에서도 너무 강력했나봐요. 1성, 2성의 궁극기 피해량이 감소했답니다. 자, 2020년의 마지막 패치노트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 연말 모두 따스하게 보내시고 새해에는 전장에서도 일상에서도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그럼 안녕!